안녕하세요. 오늘은 심장을 건강하게 지키는 간단한 식단 팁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매일 드세요. 특히 베리류와 잎채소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심장에 좋아요. 두 번째, 오메가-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. 연어, 고등어 같은 생선이나 호두, 아몬드 같은 견과류가 딱이죠. 세 번째, 통곡물과 좋은 지방을 잊지 마세요. 통밀빵, 귀리, 퀴노아 같은 곡물과 올리브오일은 심혈관 건강을 돕는 음식입니다. 네 번째, 나트륨 섭취를 줄이세요. 가공식품 대신 집에서 신선한 재료로 요리해보세요. 작은 습관 하나가 심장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팁 계속 받아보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도 심장 건강을 위한 식단 추천이라는 이 책을 읽고 어떤 느낌이 드는지 궁금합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.